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인의 춤축제로 자리매김한 천안흥타령춤축제 이천십팔이 흥으로, 춤으로, 천안으로라는 슬로건으로 천안 삼거리공원과 천안시내 일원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천십팔 천안흥타령춤축제 감동적인 개막을 선언합니다.
올해로 십오 회를 맞는 천안흥타령춤축제 이천십팔이 전 세계 춤꾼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전국 춤 경연대회, 거리댄스 퍼레이드, 국제춤대회 등 세 가지 메인 프로그램과 공식 행사인 개폐막식, 축하음악회, 기획공연 등 한층 더 풍성해진 행사로 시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본격적인 축제 개막에 앞서 축제를 알리기 위해 서울 지역에서는 스페인, 폴란드, 남아공 등 십오 개국에서 삼백팔십여 명의 무용수가 참여해 쇼케이스가 열렸습니다. 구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열린 천안흥타령춤축제 이천십팔의 메인 행사인 전국춤경연대회에는 지난해보다 스물다섯 개 팀이 늘어난 백오십오 팀 삼천여 명이 참가해 치열한 경쟁을 펼쳤고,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팔 천안 흥타령 춤축제의 꽃 거리 댄스 퍼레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거리 댄스 퍼레이드는 천안 방주간 오거리부터 신세계백화점 앞 터미널 사거리까지 오백오십 미터 구간에서 국내외 서른네 팀 이천여 명이 참가해 화려하고 다양한 볼거리를 선보였습니다. 또 국제춤 대회에는 십육 개국 열일곱 팀 사백여 명의 외국 무용단이 참가해 명실상부 글로벌 축제로의 입지를 다졌으며, 이 밖에도 solo and duet competition, 전국 대학 치어리딩 대회, 막춤 대첩 등 다채로운 부대 경연과 체험 행사로 시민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축제 관계자와 자원봉사자 등 모든 분들의 열정으로 이렇게 성공적인 축제를 이끌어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글로벌 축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각 부문별 시상식도 있었는데요. 춤 경연 일반부에는 힙합 퍼포먼스를 통해 젊은이들의 열정과 포부를 표현한 제트앤 크루가, 학생부에서는 고양예술고등학교 팀이, 흥타령부에는 황수님 전통무용예술단이, 실버부에서는 경기 이천시의 싱글벙글팀이 각각 대상을 수상하였으며, 거리댄스 퍼레이드와 국제춤 대회에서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아마지브라 Youth Organization 팀이, 전국 대학 치어리딩 대회에서는 구미대학교 천무응원단 팀이 각각 대상을 차지하였습니다.
천안 삼거리공원과 천안시 일원에서 오 일간 펼쳐진 천안흥타령춤축제 이천십팔은 흥과 춤으로 천안시를 넘어 전 세계 춤꾼들이 하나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